지난 24일 오후 한국도로공사 서비스가 서서울 요금소에서 설 연휴 귀성객들의 안전운전을 돕기 위한 교통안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한국도로공사 서비스는 설 명절에 증가하는 교통량에 대비해 고속도로 이용객들을 지원하는 교통안전 홍보 물품을 전달하며 원활한 귀성길을 도왔습니다.
오늘 교통안전 캠페인 진행하셨는데요. 어떤 내용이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.
이번 설 명절에 늘어나는 교통량을 대비해서 고속도로 이용 고객들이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돕는 캠페인입니다.
이날 오병삼 사장님과 임직원들은 전좌석 안전띠 어깨띠를 착용하고 졸음운전 사고 예방을 위한 물품을 운전자에게 전달하며 안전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
졸리면 쉬었다 가세요. 전좌석 안전띠 좀 매주세요. 예.
한편 이날 오병삼 사장님은 설 연휴에도 근무 중인 직원들을 찾아 격려의 뜻을 전했습니다.
이번 설 연휴 국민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고향에 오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모두 힘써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국도로공사 서비스는 1월 24일 금요일부터 2월 2일 일요일까지 10일간 특별 영업대책 기간으로 지정해 이 기간 동안 혼잡 예상 영업소 실시간 모니터링, 교통방송 채널 확대 및 교통속보 제공, 콜센터 상담 인력을 추가하는 등 국민들의 안전하고 편리한 고속도로 이동을 도울 예정입니다. 설 연휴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 기간은 27일 월요일 0시부터 30일 목요일 24시까지로 면제 기간 동안 잠깐이라도 이용하는 모든 차량이 면제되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